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오늘은 프라푸치노랑 카푸치노, 그리고 프라푸치노인데 보통 프라푸치노라면 이런 애들을 프라푸치노라고 생각하시겠죠? 근데 저희 집에는 차콜 프라푸치노가 있거든요. 그 녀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 녀석은 올해 말쯤에 breed로 활약할 것 같습니다. 수컷이고요. 예쁘죠? <laughs> 얼굴 좀 보여줘봐. 예쁘죠? 잘생겼죠? <laughs> 이 녀석은 차콜 프라푸치노고요. 앞에 보여드렸던 애랑 좀 다르죠? Dorsal이나 핀 안쪽으로 퍼짐이 앞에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프라푸치노랑 조금 다르죠. 그래도 차콜이라서 왠지 좀 고급스럽고 저는 요 녀석이 괜히 좀 더 정이 가요. 너무 멋지죠? 나란히 한번 보여드릴까요? 나란히 보여드리면 크게 차이 나지만 다르죠? <laughs> 이 녀석은 카푸치노입니다. 초창기 카푸치노고요. 뭐 요즘에는 tri 카푸치노도 나오고 하는데 저는 내년쯤에 tri 카푸치노를 한번 hatching 시켜볼까 합니다. 아, 너무 많이 움직이네, 이 녀석은. 자세히 보세요. 핀 끊김 있고 darker하고 그렇습니다. 이 녀석도 제가 처음 올 작년이었나? 원래 작년인가? 처음 hatching한 카푸치노. 처음 태어날 때 얼마나 감동적이었는데. 이 녀석은 핀 카프 조금 끊겼지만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멋져요. 핀 카프, 요런 애는 핀 카프라고 합니다. 약간 옆구리도 좀 살아있죠. 형광색. 아까 그 애는 옆구리에 뭐 아무 그것도 없었지만 오로지 블랙이지만 이 녀석은 또 예, 옆구리에 화이트는 아니고 약간 형광, 여기 저기 핀도 형광이고요. 카푸치노는 이런 특색이 있더라고요. 여기 색깔이 핀이 노랗게 되는 거 약간 형광색으로. 태어났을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이게 변하더라고요. 좀 하얘했었는데 이렇게 형광색으로 변합니다. 얼굴 좀 보여줘. 아이, 잘생겼어. 요 녀석도 수컷 같네요. 요 녀석은 차콜 카프입니다. 시커멓죠. 어찌 보면 뭐 레바 같거나 dark buckskin 같기도 하지만 차콜입니다. 차콜 카푸치노. 얘는 또 시커멓게 또 뭐 쥐 같기도 하고 그렇죠. 시커멓게 나오네. 화면상 시커멓게 나오는데 사실은 약간 밤 색깔, 약간 갈색 톤 나는 것 같은데 시커멓게 나오네. 시커멓게. 쥐 같네. 이런 애들 있고요. 또 어떤 애들 있지? 아, 이제 베이비 보여드릴게요. 같은 차콜인데 얘는 조금 작네요. 뭐 같으네 거의. 아, 이거 자꾸 움직여가지고 촬영을 못하겠네. 밑에 멋지죠? 이거 보여드려봐. 멋지죠? <laughs> 얘는 같은 클러치고요. 한 마리는 프랍 위에 있는 애, 아래에는 카푸치노입니다. 카푸치노 좀 덩치 크네요. 동배 클러치입니다. 올 시즌 베스트 <laughs> 이 녀석입니다. 프라푸치노 8월 10일 날 hatching한 녀석이고요. 아, 요 밑에 <laughs> 꼬물꼬물 켜라. 같은 클러치고요. 아이고, 이 녀석이 엄청 움직이는구나. 카푸치노, 프라푸치노입니다. 아, 엄청나죠? 아, 진짜 화면에는 잘 다 잡히지가 않네요. 우와, 올 최고 베스트 프라푸치노입니다. 도수 한번 보세요. 아, 담을 수가 없네, 제대로. 이야, 최고입니다. 올 베스트. 8월 10일 날 해칭했고요. 해칭했을 당시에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막 주위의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그랬는데, 야, 가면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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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 카푸치노 녀석이 엄청 꼬물꼬물 다닙니다. <laughs> 야, 좀 있으면 안 돼? 이쁘긴 이쁘다. <laughs> 야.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